잔디 풀리러 봄바람은 불고 아지랭이 잔잔히 피었났던날 나물 캐는 처녀는 언덕으로 다니며 고운 나물 찬나니 오! 이쁘다 그 손목 라라라라손목이던 목동이 손목 잡았네 빨개진 얼굴로, 뿌리, 치, 고 가, 오리, 너, 의 고, 운 마, 음, 변함없 다, 네어여 그 촌, 다 촌, 그천 요, <laughs> 촌, <laughs> 요, <laughs> 촌, 다 촌, 요,